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떨떨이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들 잘 지냈죠? 참! 지난 수업에 떨떨이와 더빙 작업에 대해 알아봤는데 우리 친구들끼리 발표 잘했나요? 떨떨이가 보지는 못했지만 우리 친구들 모두 수업을 잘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럼 오늘도 떨떨이와 함께 라디오극 만들기 출발해 볼까요? 고고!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 따라따라따따 넷. 관찰놀이. 친구들, 관찰놀이가 뭘까요? 떨떨이가 잠깐 사라졌다 다시 이곳에 오면 떨떨이가 세 가지가 바뀌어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바뀌어진 세 가지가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찾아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먼저 떨떨이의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우리 친구들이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보고 있죠? 자, 이제 떨떨이가 잠깐 사라졌다가 다시 이 자리에 나타나면 세 가지가 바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눈 크게 뜨고 잘 살펴봐 주세요. 뿅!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 따라따라따따 넷. 짠! 어? 여러분, 떨떨이 선생님이 세 가지가 바뀌었는데 그 세 가지가 우리 친구들 뭔지 알겠어요? 와, 금세 티가 난다고요? 자, 첫 번째, 얼굴에는 뭐가 달라졌죠? 맞아요. 선생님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네요. 두 번째, 여기에는 뭐가 달라졌죠? 맞아요. 선생님이 턱받이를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가 달라졌을까요? 맞아요. 여기 허리띠 색을 차고 있네요. 이렇게 세 가지가 달라졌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정확하게 찾아냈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잘했어요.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 따라따라따따 넷. 자, 이번에는 떨떨이의 친구들이 나와서 변신을 할 건데요. 방금 떨떨이를 잘 맞춰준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눈을 크게 뜨고 잘 맞춰줄 수 있겠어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이 달콩쌤, 나나쌤, 나와라 소리치면 선생님들이 이 자리로 나올 거예요. 준비됐죠? 하나, 둘, 셋. 달콩쌤, 나나쌤, 나와라!
짠! 달콩쌤 안녕!
안녕!
나나쌤 안녕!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해주세요. 안녕!
안녕.
자, 지금부터 선생님들이 변신할 건데요. 변신하기 전에 먼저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우리 친구들이 잘 관찰해 주는 거예요. 먼저 달콩쌤부터 머리부터, 와, 머리는 이렇게 닦고, 오, 한 바퀴 돌아주세요, 선생님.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 달콩쌤은 이렇게 입고 오셨구나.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나나쌤 한번 볼게요. 나나쌤 준비됐죠?
네.
나나쌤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친구들 잘 살펴봐 주세요. 자, 천천히 한 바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좋아요. 이제 달콩 선생님하고 나나 선생님이 잠깐 사라졌다 다시 이 자리에 나타날 거예요. 그러면 세 가지씩 바뀐 부분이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잘 관찰했다가 찾아내주면 돼요. 알았죠? 자, 그러면 선생님들 지금부터 사라지겠습니다. 뾰로롱 뿅! 짠! 우와! 우와! 여러분, 선생님들이 변신한 거 잘 보이세요? 세 개씩 변신했는데요. 우리 먼저 나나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우리 친구들 얘기해 주세요. 먼저 뭐라고요? 와! 와! 맞아요. 아까 전에는 그냥 머리만 있었는데 방금은
헤어롤이 있어요.
우와, 헤어롤 딩동댕동. 두 번째는요? 와, <laughs> 정말 멋진 귀걸이를 차고 계시네요. 착용하고 계세요. 맞아요. 우와, 하얀색 귀걸이가 생겼네요. 마지막 세 번째. 나는 모르겠는데 달콩쌤 알겠어요?
저 찾았어요.
뭐요, 뭐?
바로바로
가방! 가방! 우와, 우리 친구들도 모두 찾았죠? 우리 친구들 역시 멋져요. 박수! 어? 그런데 나나쌤, 우리 달콩쌤도 엄청 많이 바뀐 것 같은데 알 것 같아요?
아, 너무 어려운데요?
아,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분명히 알고 있을 거예요. 친구들, 뭐라고요? 오! 머리에 리본이라고 말했어요. 달콩쌤 맞나요?
딩동댕.
예! 두 번째는 뭐가? 오!
저 찾았어요!
뭐죠?
바로바로 짠!
와! 손목에 스카프가 묶여져 있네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뭐라고요? 허리띠를 차고 있대요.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멋져요. 멋지게 찾아낸 우리 친구들에게 큰 박수.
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 따란따란딴딴. 네. 선생님과 함께 읽어보는 브레멘의 음악대. 자, 친구들, 오늘과 다음 수업 시간에 떨떨이쌤과 라디오극 만들기와 읽기 그리고 발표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라디오극 대본 읽기를 하기 전에 먼저 떨떨이와 떨떨이의 친구들이 대본을 읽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들기가 훨씬 더 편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대본 읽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브레멘 음악대! 지금부터 라디오극 브레멘의 음악대를 시작합니다.
옛날에 브레멘 음악대에 음악을 사랑하는 당나귀 한 마리가 살았어요.
당나귀는 한평생 주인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주인만을 위해 살았지요.
나귀는 힘도 세서 무거운 짐도 거뜬히 옮겨 주인의 사랑을 받았지요.
그러나 세월이 흐를수록 나귀의 힘도 점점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나귀와 주인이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빠, 오셨어요?
여보, 오늘은 어땠어요?
너무 힘들었어.
왜요?
이 녀석이 가벼운 거 옮기는 것도 힘들어하잖아.
아무래도 이놈은 버리고 새로운 나귀를 구해야겠어요.
뭐라고? 날 버리겠다고? 새로운 나귀를 구하겠다고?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일도 못하고 밥만 충대는 게으른 당나귀야. 우리 집에서 당장
나가!
힘없고 약해지니까 이제 나를 버리겠다고? 당장 나가라고? 어쩌지? 이젠 어디로 어디로 가야 하지?
당나귀야, 브레멘으로 가면 되지.
그래, 맞아. 브레멘에 가서 음악대가 될 거야.
브레멘 음악대! 나귀는 브레멘으로 가서 음악대가 되기로 결심했어요.
그리고 정든 집을 떠나 브레멘으로 향했지요.
그렇게 브레멘으로 향하던 나귀는 길가에 사냥개를 만났어요.
사냥개 주인은 사냥개를 혼내고 있었어요.
이 녀석아, 뭐 하는 거야? 정신 못 차려! 얼른 일어나 사냥을 하란 말이야!
주인님,
너무 숨이 차서 그런데 조금만 쉬면 안 될까요?
아휴, 안 되겠군. 사냥을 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다니 버리는 게 낫겠어.
나를 버리겠다고?
사냥도 못하고 밥만 축내는 나쁜 사냥개야. 우리 집에서 당장 나가!
우리 집에서 사냥개는 뒷걸음을 치며 도망치다가 나귀를 만났어요.
사냥개야, 너도 주인이 버리려고 했구나. 나도 마찬가지야.
너도 그래서 도망 나온 거니?
그래, 난 브레멘으로 가서 음악대 단원이 될 거야. 나랑 같이 가지 않을래?
그래, 나도 함께 브레멘으로 갈 거야.
사냥개는 기뻐하며 브레멘으로 나귀와 함께 떠나게 되었답니다. 브레멘 음악대!
브레멘 음악대! 자, 지금까지 선생님과 함께 읽어본 브레멘의 음악대 1장이었는데요. 여러분 재미있게 읽어보았나요? 다음 수업 시간에는 여러분이 직접 대본 읽기를 공연으로 만들어 발표해 볼 건데요. 여러분 마음껏 끼를 발산할 준비 됐나요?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 따라따라따따 넷! 모듬별 관찰놀이. 자, 지금부터는 선생님이 수업을 진행해 줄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모둠별로 관찰놀이를 발표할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진행하는지 떨떨이 선생님이 자세히 설명해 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 잘 들었다가 멋지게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발표할 모둠은 앞으로 나온다. 2. 변신 전의 모습을 친구들에게 천천히 보여준다. 3. 발표할 모둠은 교실 밖으로 나가 한 사람당 한 개씩만 변신하고 다시 교실로 들어온다. 4. 바뀐 부분을 아는 친구는 조용히 손만 들고 정답을 맞춘다. 5. 다음 모둠은 앞으로 나와 동일하게 진행한다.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 따라따라따따 넷! 친구들, 다음 수업 시간에 라디오극 공연 만들기 발표 멋지게 하기로 하고요. 수업 전에 4개의 모둠으로 준비하고 대본도 한 부씩 갖고 떨떨이 만나기로 해요. 그럼 다음 수업까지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세요. 지금까지 떨떨이 선생님이었습니다. 안녕!